사랑하는 여러분, 신앙 생활을 한다는 것은요, 인생을 사는 것과 참 유사하고 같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인생을 감정 따라서 기분 따라서 살 수 없잖아요. 기분 나쁘다고 출근 안 하고, 기분 나쁘다고 밥 안 먹고, 기분 나쁘다고 내 가정을 내 마음대로 휘젓고 그럴 수 없잖아요. 신앙은 성실하게 돌보면서 매일매일을 정진을 하는 것입니다. 더 나은 나, 더 나은 우리 가정 위해서 우리는 변화하고 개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난 부분을 다듬고 연약한 것을 훈련하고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고 도전해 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 개혁 시리즈 십 회에 걸쳐서 함께 말씀으로 우리 삶을 돌아보고 도전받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부분적 순종은 불순종이다. 부분적으로 하는 순종, 그런 불순종을 끊어내야 된다. 전적 순종으로 주님 앞에 서야 한다. 아이에게 이것 좀 할래? 그러면 아이가 어떻게 해요? 취사 선택해요. 이건 아빠 말씀하셔도 제 마음에 안 맞아요. 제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이건 안 할래요. 이거, 이거는 그냥 하기 쉬운 거니까 그냥 할게요. 따라줄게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앙도 내 습관에, 내 익숙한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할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단번에. 제가 그랬잖아요. 예는 좀 좋은 예가 아니지만 이 담배를 피우는 분들이 연초를 내가 끊겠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전자담배를 피워요. 이거는 올바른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단번에 끊어내야 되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을 회복하자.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해요? 생명 양식을 공급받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은 우리를 먹이고 살찌우고 새롭게 하는 유일한 도구예요. 말씀으로 창조된 우리들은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상을 버려야 된다. 오늘은 네 번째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 돌아가자. 오늘 주보는 돌아와, 돌아와 잘한 것 같아요. 돌아와, 돌아와.
우리가 영적 개혁 시리즈를 할 때 여러분 이 세 달여간에 우리도 말씀 따라 한번 우리를 더 나은 삶으로 한번 도전시켜보고 또 결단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저를 따라 한번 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더 잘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연이 혼자 한번 해봐야 되겠다. 큰 소리로. 예? 우리 주연이 잘 하고 있습니다. 더 잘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가 집을 나가면 어떻게 해요? 자녀가 집을 나갔어요. 무슨 마음인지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러면은 부모는 애타는 마음으로 자녀가 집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공간의 이동만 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마음도 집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성경을 가만히 묵상하면 성경 전반에 흐르는 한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돌아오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 땅에서 포로기와 포로기 이후에 주님 오신 오늘 이때까지 우리에게 변함없이 반복해서 우리가 죄를 짓고 연약한 가운데 주님 앞에 서 있을 때도 주님은 우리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경 본문으로 봉독한 스가랴 일 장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이에요. 몇 번째요? 첫 번째 말씀이에요. 성전 재건이 지연되고 믿음이 식어지고 현실에 눌려서 암울한 삶 가운데서 삶이 낙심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게로 돌아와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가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명령을 넘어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 사랑과 은혜의 초청이에요. 우리는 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고 하나님은 왜 우리 보고 그러면은 돌아오라, 왜 우리 보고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인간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관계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온전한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돌아오라라는 말씀은 돌아오면 어떻게? 네가 했는 그 악한 행위, 악한 죄에 대해서 내가 징계하겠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어느 부모가 집으로 돌아온 자녀에게 네가 했는 악한 행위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묻겠다, 그렇게 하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어요? 이것은 사랑의 권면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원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조상들의 길은 불순종의 길이었어요. 그래서 너희 조상들이 행한 그 죄악된 길을 따라 걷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가장 먼저 성전 짓기보다 제도를 회복하기 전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나와의 관계를 먼저 회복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캘빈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사람들은 외형을 외적 형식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보다 마음이 하나님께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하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예배 자리에 앉아 있어도 우리의 마음이 세상과 물질과 자기 중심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한 우리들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예배당에 앉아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마음이 어디에 가치를 두고 우선순위에 있는지. 여러분, 재물, 물질을 탐하면 안 돼요.
주신 것이기 때문에 누리고 사는 것 뿐이에요. 그것에 종노릇하면 안 돼요. 여러분, 물질을 일 원이라도 가지고 이 땅을 떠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므로 물질과 세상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멸망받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물질 따라 재물 따라 종노릇하면서 인생 살다가 이리저리 헤매이다가 어느 때에 아, 하나님과 참 관계, 참 사랑, 자녀들과 참 관계, 참 사랑을 내가 다 놓쳤구나. 아이는 아빠하고 엄마하고 놀기를 원하는데 아빠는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이 자녀에게 좋은 집 줘야 되겠다. 좋은 교육 시켜야 되겠다. 많은 용돈 줘야 되겠다. 자녀는 원치 않아요. 그때 아빠는, 그때 엄마는 어디 계셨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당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마음이 어디에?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몇 프로? 백 프로. 내 생명, 내 삶, 내가 가진 것 다 들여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고 섬기겠다라는 마음으로 서야 되는 거예요. 마음 일견에 나는 세상에서 성공해야 되니까 하나님은 잠시 뒤에 계세요. 성공한 후에 하나님 찾아뵐게요. 그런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자녀가 부모에게 어머니, 아버지, 제가 성공해서 돌아올 때까지 우리 연락하지 맙시다. 제가 세상에서 무슨 일 하든지 참견하지 마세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 우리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처럼 온전한 관계 회복을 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삶이 어떠하든지 뻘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그런 삶이든지 복된 삶이든지 어떤 삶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시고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멀어지면 결국 죽음과 멸망으로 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망하지 않고 생명으로 인도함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고 복 주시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스가랴 일 장 삼 절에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회복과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셨어요. 하나님을 떠난 길은 결국 사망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은 생명의 길이에요. 집을 나간 자녀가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 안전하고 복된 것이에요. 신명기 삼십 장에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길로 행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돌아오라 이 말씀 안에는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녀에게 돌아오라 할 때 이 자녀에게 축복을, 이 자녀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이잖아요. 단순히 회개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자에게 새로운 길, 새로운 축복을 열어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복을 누리기를 원하잖아요. 우리의 일터와 가정이 평안하기를 원하잖아요. 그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데 있습니다. 가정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주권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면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는 가장 복된 가정이 되는 거예요. 이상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대화를 많이 하자. 대화를 아무리 많이 해도 또 새로운 사건들이 그 대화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중심에, 우리 가정에, 우리 가정 식구들에게 하나님이 계시면 완벽한 회복, 완벽한 화목과 축복이 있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탁월한 리더십 프로그램을 많이 훈련받았다고 가정을 탁월하게 리딩해 나갈 수 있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수십 개 프로그램을 저도 했어요. 코칭으로 강의도 많이 했고, 학위가 여러 개 있고, 그런 것들이 가정을 주장할 수 없고 삶을 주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도움은 되겠지만 하나님을 우리 가정에 호주로 세대주로 모시고 주의 통치 가운데 설 때에 우리 가정의 이상은, 우리 가정의 소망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길은 죄와 심판을 향하는 길이에요. 우리가 죄악된 길에서 행했던 모든 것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몸이 압니다. 우리의 생각이 기억합니다. 아, 내가 그때 이런 심각한 잘못을 했구나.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도 사람이 보기에도 참 연약했구나. 내 양심이, 내가 내 몸이 기억을 하는데 하나님은 더 분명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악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시고 우리가 가야 될 심판과 사망의 길에서 주님은 주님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찬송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보다 구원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돌이키라. 죄악된 길에서 사는 우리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구원으로 인도함 받는 인생이에요. 구원으로 견인되어지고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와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돌아오라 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스가랴 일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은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조상들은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했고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했다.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요청은 단순히 과거를 반성하는 데 머물지 말고 미래의 심판을 피하고 새로운 삶을 선택하라는 구원의 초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은요, 심판을 향해 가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보다 구원을, 죽음보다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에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 하나님의 말씀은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가 돌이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부패하고 타락한 심판받아 합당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악인 중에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우리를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으로 복과 생명을 누리기를 원하신다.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우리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진노보다 이처럼 사랑을, 심판보다 자비를 원하세요. 부모가 잘못된 길을 가는 자녀를 그냥 버려두지 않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간절히 부르시는 것입니다. 돌아오라는 그 말씀에는요, 용서가 있고 기다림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기다리는 거예요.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말씀의 가장 큰 이유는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 비유 있잖아요. 예? 돌아가시면 어차피 받게 될 재품깃을 살아계실 때 미리 나눠주세요. 그래서 그것을 받아서, 예? 유리방황, 예? 탕진하고 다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표면적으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말씀을 잘 이해해야 돼요. 탕자의 비유는 뭐냐? 탕자의 비유는 뭐냐? 우리 인생의 비유예요. 탕자는 부유한 집에 살았어요. 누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런 우리들이 이 땅을 지나면서 탕자처럼 유리방황 탕진하며 살아요. 그러다가 때가 되어 어디로? 아버지 집으로 오는 거예요. 아버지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아, 그래도 내 집이 최고야. 우리 부모님이 최고야. 그러니까 부모님은 어떻게 해요? 아버지는요, 자녀의 신원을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신발을 준비하고, 가락지를 준비하고, 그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자녀의 권세를 주는 거예요. 가락지를 끼워주고 신발을 신겨서 신원을 회복시켜 주시고 마을 어기까지 달려나와서 안으면서 포옹해 주는 거예요. 잘 돌아왔다, 사랑하는 아들아. 얼마나 고생했느냐. 저는 지난 주간에 저희 장인어른 되신 아버님 소천하는 그 장례 예배 때마다 마음에 울컥하는 게 있었지만, 그래도 이 땅을 지나서 귀가하시는구나, 귀향하시는구나, 귀천하시는구나.
하나님께로 가시는구나. 낡고 소진된 육체의 몸을 벗어버리고 중한 삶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가시는구나. 흔적도 없이 육체가 사라졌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는 달려나와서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잔치를 베풀어요. 캘빈은 이 장면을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맞이하시고 마치 오랫동안 기다린 아버지처럼 기쁨으로 맞이하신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왜 그렇게 멀리 가 있느냐 그렇게 꾸짖는 분이 아니라 내 품으로 돌아오라 간절히 호소하시는 아버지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왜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선 구약의 신약의 선지들을 통해서 오늘 목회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 회복을 원하십니다. 생명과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죄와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의 사랑 안에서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마음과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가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도다. 내 뜻과 고집을 내려놓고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겠다라는 회개하는 심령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돌아갈 수가 있어요. 여전히 내 고집불통, 내 고집, 내 아집, 습관 따라 범하는 죄악들, 알고 짓는 죄, 모르고 짓는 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 공로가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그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살아서 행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오직 예수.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제 연약 가운데 주님이 계시면 제 연약이 채워집니다.
제 죄악 가운데 주님이 계시면 저는 자유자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는 것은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기도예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 우리가 삼시 세끼 식사하는 것처럼 생명의 양식을 받고 듣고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돌아온다는 것은 마음의 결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 돼요. 우리 가운데 있는 트라우마 같은 선뿌리, 견고한 진을 불태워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로 태워주옵소서. 물로 씻어주옵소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잘못된 유전들 이 대에서 내 선에서 끊어지게 해 주옵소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마음의 모든 짐들 내려놓고 날마다 예배하는 삶을 회복해야 됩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께 돌아왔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여러 방편 가운데 하나는요, 공동체를 통해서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마귀가 우리를 자꾸 어둠의 권세 세력들이 자꾸 끌어가요. 그러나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는 하나님의 몸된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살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체된 여러분은 내 몸을 이루는, 하나님의 몸을 이루는 가장 아름다운 동역자인 거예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우선되는 걸음은 주님의 몸된 전에서 주의 지체들과 연합해서 하나님을 이루고 연합하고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로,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하나님의 몸을 이루듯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교제하고 친교하고 말씀 나누고 권면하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고 공동체 안에서 신앙을 지켜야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 가운데 계신다. 좌정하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돌아올 때 우리를 반드시 새롭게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그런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